누가복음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말씀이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수님이요, 제자들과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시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셨어요. 이러한 질문을 하신 이유가요, 세례 요한이 잡히고 죽은 후에요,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행하시는 그 치유의 기적과 그 가르침을 보면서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 어떤 사람은요 엘리야가 나타났다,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었어요. 그리고 당시 이 소문을 들은 분봉왕 헤롯이요, 아니 요한을 내가 목을 베었는데 이런 소문이 들리는 이 사람 도대체 누구냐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어 했어요. 이렇게 예수님에 대하여 떠도는 소문이 있는 가운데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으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말하기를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또 어떤 사람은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다시 물으셨죠. 그래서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을 해요. 이렇게 고백을 하니까 베드로에게 바요나 시몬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복이 있다. 이를 내게 알게 하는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 수 없어요. 그냥 역사적인 한 인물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살고 있지요. 요한일서 4장 15절에요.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알게 해주신 거예요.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이 지식으로 알게 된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 얼굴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 2000년 전 예수님이요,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인지 우리가 스스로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이러한 고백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이러한 고백을 하는 우리에게도 베드로에게 하셨던 것처럼 복이 있도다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여러 군데에서 복이 있다는 말씀을 하세요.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예수님께서요, 우리에게 늘 듣기 좋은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으로요, 때로는 우리의 허물이 드러날 때도 있고요. 때로는 예수님 말씀 때문에 우리의 자존심이 무너질 때도 있어요. 때로는요, 다른 사람에게는 다 허락하시는 것 같은데 나에게만큼은 허락해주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요. 나에게만 침묵하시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예수님으로 인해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눈으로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분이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확신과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믿음은요, 우리를 복된 존재가 되게 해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오히려 그 날에 기뻐하고 뛰놀라고 말씀하시고요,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혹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미워하더라도 이건 역시 우리에게 복이 있다는 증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믿는 것 자체로 이미 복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복이 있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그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음부의 권세, 이 죽은 자들의 나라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시며 천국 열쇠를 주셔서 하늘과 땅 그 사이에서 열고 닫는 권세를 부여해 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이러한 복이 있는 자이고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고 함께 모여 교회를 세워가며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이 땅에서 이 세상만 살다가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를 품고 살아가는 하나님 하늘과 연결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와 연결되어 있는 사람으로 이 땅에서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러한 대화가 끝나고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경고를 하세요. 베드로가 제대로 된 대답을 했는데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말하지 않아도요, 이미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중에는요, 암묵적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물며요, 귀신들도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떠들었어요. 소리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럴 때마다 말하지 말라고 경고하시고 귀신들이 그렇게 소리 지를 때마다 꾸짖으셨어요. 여러분, 이 당시 사람들은요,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스스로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그렇게 선포해 주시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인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긴가민가 추측만 하고 있는 사람들까지도 그 말씀을 들으면 확신에 차서 얼마나 기쁘고 좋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 이후로요, 지금까지 끊임없이 여전히 많은 교주들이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무너뜨리고 있는데, 이들의 특징이요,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성령이다, 내가 예수다 라고 하면서요, 사람들의 재산을 착취하고 성을 착취하고 있어요. 어떻게 여기에 이렇게 미혹이 될까 싶은데요, 안타깝게도 미혹되는 자들이 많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것들만 봐도 예수님이 왜 자신이 그리스도인 것을 스스로 말씀하려고 하지 않으셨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자신이 하나님이다, 예수다, 그리스도다라고 떠드는 사람들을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이 말하는 그리스도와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던 그리스도는 달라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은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야 했어요. 그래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빌립보 가이사랴에 계시다고 했잖아요. 예수님은 이 빌립보 가이사랴가 아닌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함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죠. 근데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여기를 떠나라는 거예요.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헤롯이 만나고 싶어 했잖아요.
그때 누가복음 13장 33절에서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요, 자신의 사역을 완수하기 위해서 끝까지 자기의 갈 길을 갈 것이고 그 길의 끝은 예루살렘이고요, 예루살렘에서는 곧 자신의 죽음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임을 분명히 인식하고 계셨습니다. 이것은 십자가 고통을 당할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이고 가겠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길을 끝까지 가셨습니다. 후에 사도행전에서요, 바울의 행적을 보면요, 예수님과 같아요. 사도행전 21장에서 바울 일행이 가이사랴에 머물 때에 유대에서 온 아가보라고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와서 바울 일행을 만나고요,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요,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라고 하셨다고 얘기를 해요. 이 말을 들은 바울 일행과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에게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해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요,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갔고 예언대로 결박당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힐 걸 알지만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바울도 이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결박당할 것을 알지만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짊어진다는 것이 쉽지 않고요. 때로는요, 무너질 때도 있고 때로는 손해볼 걸 알면서도 손해볼 때도 있어요. 믿음의 삶이 이렇게 사람이 보기에 엄청난 영광의 길이 아닌 것을 알더라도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이러한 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나라를 건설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요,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이 믿음의 여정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거절하실 때도 있고요. 잘못할 때는 책망의 말씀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세상으로부터 냉랭한 대접을 받을 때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 땅에서 이러한 다양한 일을 겪으면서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된 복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님과 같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길이 힘들 때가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더라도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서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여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부활하여 승리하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는 것이 때로는 그 마음의 품기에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버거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그 걸어가셨던 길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우리 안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이 더욱더 넘쳐나게 하시고 감사가 더욱더 넘쳐나게 하셔서 그 사랑으로 우리 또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걷는 길이 생명을 살리는 길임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